안녕하세요. 미지의 꿈의 은섬엄마입니다. 다들 즐거운 주말 보내셨나요? 저는 지난주 금요일에 CT 검사를 하고 오늘 결과를 보러 다녀왔습니다. 아시겠지만 제가 검진 통과를 못해서 재검사를 받았잖아요. 그 검사 결과를 보러 가는 날이다 보니 평소보다 몇 배는 더 두근거렸던 것 같아요. 그리고 아무래도 재검사에 대한 결과이다 보니 오늘은 남편도 같이 병원을 갔습니다. 그동안 내색은 안 했지만 남편도 내심 많이 걱정이 되었었나 봐요. 제가 요즘에 몸 괜찮으니까 그냥 혼자 다녀오겠다고 잘 통과될 것 같다고 말했는데도 불구하고 직접 들어가야겠다고 하더라고요. 지난번에 제가 검사 결과 듣고 나서 병원에서 펑펑 울면서 남편한테 전화했었거든요. 나 한 달 뒤에 다시 검사해야 된다고, 뭐가 커졌다고 어떡하냐고 <laughs> 막 울었었는데 그때 좀 많이 놀랐었나 봐요. 남편이 설명도 제대로 못하고 울기만 하고 그냥 자기가 직접 가서 들어봐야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이제 남편이랑 병원에 갔는데요. 저희 친정엄마께서도 또 와 계시는 겁니다. 연락도 없이. 깜짝 놀랐어요. 엄마는 여기 왜 와 있냐고 했더니 걱정돼서 왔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온 가족 출동해서 병원을 간 것 같습니다. 예전에 제가 처음에 이제 진단 받았을 때 그때 남편 가고 엄마 가고 저희 언니 갔었거든요. 저희 언니는 오늘 뭘 했느냐? 집에서부터 잠도 안 자고 저에게 계속 병원 가고 있어? 갔다 와서 연락해. 언니가 너에 대해 꿈을 꿨는데 너무 좋은 꿈을 꿨어. 그러니까 별일 없을 거야. 라고 계속 카톡을 보내더라고요. 아주 든든한 가족입니다. 대기실에 앉아있는데요. 뭔가 긴장되는 거예요. 왜 빨리 안 불러주시지? 빨리 안 불러주셔야 되는데. 정말 그 1분 1초가 너무 긴장이 되었습니다. 과장님께서 들어오라고 하셨는데요. 정말 이렇게 빼꼼히 열고 들어가서 과장님 얼굴 먼저 살펴봤던 것 같아요. 심각한지 안 심각한지. 다행히도 아예 없어졌으면은 좋았겠지만 조금이나마 작아졌다고 하더라고요.
그 얘기 듣는데 아, 어찌나 다행이다 싶던지요. 과장님께서 말씀하시길 아마 크기가 변하지 않았거나 더 커졌다면은 이거를 PET-CT를 찍어서 뭔지 확인해 보던지 수술로 조직검사를 했을 거라고 하는데요. 다행히도 크기가 조금이나마 작아졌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는 않겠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제가 이제 그 얘기를 듣고 저는 이거 정말 커졌을까봐 너무 걱정했어요. 그랬더니 이제 과장님께서 아니 뭐 커졌으면은 다시 치료하면 되지, 할 수 있잖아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어떻게 치료해요? 그랬더니 치료 방법 많어, 걱정하지 마 그러시더라고요. <laughs> 치료 방법 많군요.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 과장님께서 다른 환자 같으면은 2달이나 3달 뒤에 보자고 하겠지만 특별히 너니까 <laughs> 한 달 반 뒤에 CT를 찍어보자고 하시더라고요. 저 특별 대우 받나 봐요. 응? 어쨌든 7월 초에 다시 한번 CT 검사를 받기로 했습니다. 그때도 더 작아져서 아예 안 보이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렇게 진료실 이제 밖으로 나왔는데요. 남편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제야 너는 지금 외줄타기를 하고 있는 거야. 위태위태하게 가고 있는데 그러다가 떨어지는 게 한순간이니까 제발 긴장 좀 하고, 내 말은 뭐 안 듣겠지만 제발 몸 관리 좀 하라고 신신당부를 하면서 회사를 갔습니다. 저희 남편 되게 츤데레예요. <laughs> 그래서 제가 저희 남편을 많이 사랑합니다. <laughs> 아무튼 좋은 결과를 들어서 너무너무 다행이었어요. 이제 한 달 반 또 열심히 아침마다 건강 주스도 마시고 레몬즙물도 마시고 잠도 일찍 자고 이제 운동도 조금씩 이제 하면서 다시 한번 검사 결과를 잘 나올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겠죠. 전 할 수 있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정말 제가 댓글 하나하나 다 읽어보면서 이제 답글을 못 남겨드렸는데요. 응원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그 댓글들을 읽으면서 용기 얻고 희망 얻고 그리고 많이 행복했습니다. 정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날 생각해주고 응원해주는구나. 그게 정말 뭐랄까 행복에너지, 저희 건강에 힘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 말이 꼬이죠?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다행히도 이렇게 검진 결과 잘 통과되었다는 소식 전해드리고 있고요. 제가 다음번에는 또 즐겁고 재미있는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미지의꿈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다가오는 주말 황금연휴입니다. 토요일부터 이제 월요일까지 석가탄신일 연휴 때문에 쉬게 되는데요. 즐거운 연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